반갑습니다. 네, 함께 나눌 말씀 출애굽기 39장 32절에서 43절 한 절씩 교독하며 제가 먼저 읽을게요. 이스라엘 자손이 이와 같이 성막 곧 회막의 모든 역사를 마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행하고,
그들이 성막을 모세에게로 가져왔으니 곧 막과 그 모든 기구와 그 갈고리들과 그 널판들과 그 띠들과 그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붉은 물을 들인 숫양의 가죽 덮개와 해달의 가죽 덮개와 가리는 휘장과
증거궤와 그 채들과 속죄소와
상과 그 모든 기구와 진설병과
순금 등잔대와 그 잔 곧 거름 놓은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와 등유와
금제단과 관유와 향기로운 향과 장막 휘장문과
놋제단과 그 놋 그물과 그 채들과 그 모든 기구와 놋구멍과 그 받침과
과과하니까 어렵죠. 뜰의 포장들과 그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뜰문의 휘장과 그 줄들과 그 말뚝들과 성막 곧 회막에서 사용할 모든 기구와
성소에서 섬기기 위한 정결한 옷 곧 제사 직분을 행할 때에 입는 제사장 아론의 거룩한 옷과 그의 아들들의 옷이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모든 역사를 마치매.
모세가 그 마친 모든 것을 본즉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되었으므로 모세가 그들에게 축복하였더라.
아멘. 자, 성막에 대한 얘기. 성막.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만나던 곳. 오늘로 치면은 교회예요. 교회. 이렇게 하나님은 복잡하게 말씀하신 이유는 그만큼 거룩하게 준비되어 있으라. 오늘 그 얘기를 할 겁니다. 자, 성경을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짓되.
내가 그들 중에 거할 성소를 그들이 나를 위하여 짓되.
구약시대에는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함부로 나갈 수 없었습니다. 여러분 지금 교회 올 때 아무런 거리낌 없이 오잖아요. 그런데 구약시대에는 하나님 앞에 준비되지 않고 나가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구약시대에는 하나님 앞에 준비 없이 나가면 죽어요. 그 자리에서 죽임을 당했어요. 하나님은 거룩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죄인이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서면은 죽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백성을 만나기를 원하셔. 근데 만나면 죽잖아. 그럼 어떻게 돼요? 만날 곳이 필요하겠죠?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우리도 사실은 하나님을 만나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야 하나님을 알지. 하나님을 만나야 돼요. 그 하나님의 백성과 하나님이 만나는 곳이 바로 성막, 교회입니다. 교회는 뭐 하는 곳? 우리가 하나님과 만나는 곳이에요. 우리가 하나님과 만나는 곳. 예배는 우리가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이에요. 예배를 왜 드리는가? 우리가 하나님과 만나는 시간. 교회는 우리가 하나님과 만나는 곳. 자, 그 얘기를 계속 할 겁니다. 저게 광야의 성막이에요. 주변에 보면 텐트가 엄청 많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렇게 텐트를 치고 이렇게 구름기둥 불기둥이 갔잖아요. 그러다가 구름기둥 불기둥이 멈추면은 그 자리에 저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텐트를 쭉 치고 그 모든 텐트의 한 가운데 저렇게 성막, 하나님께 예배, 여호와께 예배드리는 성막을 짓는 거예요. 잘 보이나 그런데 불로 하면 안 보이네. 여기서 이제 짐승을 불태우고 여기는 증거궤, 그 상자 안에 십계명 두 돌판을 넣어서 보관하는 곳. 저기는 지성소. 자, 성소의 성막 얘기는 나중에 할 수 있으면 하고요. 성소의 성소, 성소. 한자 알아요? 성소 무슨 뜻이에요? 성소. 왜 자꾸 눈을 안 붙이려고 그러지? 성소. 성은 뭐예요? 성. 성은 무슨 성자야? 성은 무슨 성자야? 네가 모르면 아무도 모른다. 성은 거룩하다는 뜻이에요. 거룩할 성. 성령은 왜 성령이에요? 거룩한 영. 성, 성. 게임하면 나오잖아. 성수 이런 거. 성수는 왜 성수야? 거룩한 물이에요. 거룩한 성. 소는 뭐예요? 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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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요. 한글 세대에 한문자를 물어가지고. 소는 장소할 때 소자예요. 그러니까 성소는 거룩한 곳이란 뜻이에요. 거룩한 곳. 야, 이 정도는 상식이다, 야. 너가 수능 어떻게 치려고 그러노? 성소, 거룩한 곳, 거룩한 곳. 성소가 거룩한 이유는, 성소가 왜 거룩합니까? 성소가 거룩한 이유는 그곳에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이 임하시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성소가 거룩한 이유는 그곳에 하나님이 임하시기 때문에. 자, 여러분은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지금 여러분 어디 있어요? 여러분 지금 어디 있냐고. 대답하기 싫어? 그냥 나 혼자 짓거렸으면 좋겠어? 난 대답을 듣고 싶어. 여러분 지금 있는 곳은 교회죠, 교회. 자, 여러분이 교회에 있는 동시에 집에 있을 수 있습니까? 그런 초능력자 혹시 있어요? 없죠? 막 분신술을 써가지고 나루토처럼 막 집에 하나 있고 여기 하나 있고 그럴 수 있어요? 없죠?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모든 곳에 계시죠. 맞죠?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시고 어떤 곳에나 계시고 어느 시간에나 계시고 하나님은 시간과 장소의 공간을 받지 않아. 하나님에게는 시간과 공간의 구분이 무의미해요. 하나님은 모든 곳에 모든 때에 계시는 하나님이시란 말이에요. 그런데 왜 성경은 하나님은 성전에 계신다라고 말할까? 하나님은 성전에도 계신다가 아니고 하나님은 성전에 계신다 그랬거든. 성전에 계신다. 왜 그렇게 말했을까? 하나님이 성전에만 계시는 것도 아닌데 성경을 또 읽어볼까요? 시작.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수 없었으니 이는 구름이 회막 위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함이었으며.
회막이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함이었으니.
성경에서 이 성막을 뭐라고 하냐면 여호와의 영광이 충만하게 가득하게 임했다 그랬거든요. 하나님의 성전, 여기 교회에서 내가 하나님을 만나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의 부족함 때문이 아니에요. 누구의 부족함 때문이냐면 우리 때문이야. 하나님은 모든 곳에 계시지만 우리는 한 번에 한 군데만 있을 수 있어. 맞죠? 교회에 있거나 학교에 있거나 학원에 있거나 집에 있거나 우리는 동시에 한순간에 한 곳에만 있을 수만 있단 말이야. 우리의 그 제약상, 우리의 그 나약함 때문에, 우리의 육신적인 한계 때문에 이 교회 성소 성막이 필요한데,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되죠? 계속 들어보면 이해가 될까요? 자, 여러분. 자, 누구랑 만날 약속을 해요. 누구랑 만날 약속을 했어. 승희야. 만날 약속을 했는데 누구냐면 엄청 높은 사람이고 엄청 중요한 사람이야. 지금 이 사람과의 만남이 내 인생에 엄청 중요해. 만나서 엄청 중요한 일을 얘기할 거야. 지금 이 약속을 통해서. 자, 그러면 여러분 어떤 옷을 입을까요? 어떤 옷을 입고 나갈까? 어? 똥꼬바지에 반팔티 입고 나갈 거야? 그럴 순 없잖아. 어떻게 해요? 최고로 좋은 옷을 입고 가겠죠? 최고로 좋은 옷, 최고로 깨끗한 옷, 예쁘게 화장하고. 그리고 또 어떻게 가요? 아무 데서나 만날까? 편의점 앞에서, 편의점 의자 앞에서 만날까? 그럴 순 없잖아. 최고로 좋은 장소, 최고로 좋은 곳에서 좋은 음식도 예약해놓고, 나갈 때 거울도 한 번 더 보고, 혹시나 내 얼굴에 좀 뭐 묻은 게 없나, 오늘 좀 화장이 잘 먹었나 하고 거울도 한 번 더 볼 거고, 이것저것 더 신경 쓸 겁니다. 중요한 사람 만날 때는 장소를 정해두고 만날 때를 정하고 준비된 마음으로 만날 거예요. 중요한 사람 만날 때. 그거는 만날 상대가 그만큼 나한테 중요하다는 뜻이에요. 중요하다는 뜻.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날 장소를 정해두시고 때를 정하신 것도 바로 그런 이유. 저기 어디예요? 우리 교회예요. 교회 아니고 우리 교회예요. 우리 교회. 자, 봐봐. 우리 교회잖아. 우리 교회. 우리 교회. 여러분은 거기 없어요. 아마 취임식 때인가 그럴 거예요. 아마. 너희가 있어? 어디?
여기서
어? 어디?
오른쪽
여기? 자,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시지만 우리가 준비된 마음으로 나와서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만날 때와 장소가 특별히 필요하다는 거예요. 누구를 위해서? 하나님 때문에 아니고 우리 때문에. 우리가 준비된 마음으로 준비된 장소에 나와서 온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을 만날 때와 장소가 필요해요. 그게 바로 교회고 예배의 시간이에요.
하나님 만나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으로 또 우리를 만나기를 간절히 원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 바로 어디라고요? 바로 여기 교회라고. 아시겠어요? 교회는 하나님을 만나는 곳인데 그냥 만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간절히 만나고 싶은 내 마음과 또 나를 간절히 만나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만나는 곳이 바로 교회예요. 그 두 마음의 만남이 이루어져야만 우리의 예배가 성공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를 간절히 보고 싶어 하시는데 나는 하나님 별로 안 보고 싶어. 반대로 나는 하나님을 보고 싶은데 하나님이 내가 안 보고 싶대. 그러면 그 만남은 꽝인 거예요. 그 만남은 꽝인 거예요. 그러면 그 예배는 실패잖아. 얼마나 슬퍼. 얼마나 무서우고 두려운 일이야. 교회에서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가? 다른 곳에는 하나님이 안 계시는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곳에 계세요. 모든 곳에. 여러분이 학원에 있을 때도 거기 계시고, 여러분이 집에 있을 때도 거기 계시고, 여러분이 화장실에 똥 쌀 때도 하나님 거기 계셔요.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고, 교회 말고 다른 데 하나님이 안 계시고 그런 거 아니랍니다. 그럼 우리가 교회 밖에서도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막 살아갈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없죠. 어디에서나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은 어디에나 계십니다. 구약 시대에는 죄인된 우리가 함부로 하나님을 만날 수 없었지만 이제 어디에나 계신 하나님을 우리가 언제든지 만날 수 있어요. 하나님은 누구든지 지금은 만나주십니다. 성경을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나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는 성전된 자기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이게 다 예수님 덕분. 예수님 덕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심으로 거룩하신 예수님의 그 보배 피로 우리가 씻음 받아서 우리가 예수님의 그 의를 힘입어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게 된 겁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릅니다. 우리가 하나님 만날 수 있게 되었어요. 어디서든지 언제든지 여러분 기도하면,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에게 은혜 주셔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에게 역사하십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여러분이 하나님을 찾기를 기다리고 계세요. 아멘. 하나님은 여러분을 언제나 기다리고 계세요. 언제나 여러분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을 부르기를 찾기를 간절히 하나님은 기다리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만나주시고 언제든지 우리가 원한다면. 성경 또 읽어볼까요? 시작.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안에 알지 못하느냐.
우리의 마음이 뭐라고요? 우리 마음이 성전이다. 이 교회만 성전이 아니고 우리 마음도 성전이라고 그랬어요. 여러분 마음이 교회입니다. 교회. 여러분 마음이. 따라할까요? 나는 하나님의 성전이다.
하나님의 성전이다.
여러분 이 마음이 성전이에요. 여러분 마음이 교회라고. 여러분 다 알고 있죠? 교회에서 해도 되는 일 하면 안 되는 일.
그 정도는 다 알죠? 여러분 그 정도는 분간하고 행동하잖아, 맞죠? 교회 안에서 집에서 싸우듯이 언니랑 싸우지 않잖아, 맞죠? 그러면은 사람들한테 내 인격이 뽀록 날 테니까, 맞죠? 입을 떻게 하는 거죠. 교회 안에서 친구들이랑 하는 것처럼 할 수 있어요? 못해요, 맞죠? 맞죠? 내 사회적 지위와 체면이 있는데, 맞지? 그렇게 할 수 없잖아요. 그렇게 할 수 없어. 집에서 엄마 아빠한테 하듯이 막 그렇게 안 해요. 집에 가보자. 참지, 일단 참지. 왜? 교회니까. 교회니까. 자, 그러면은 여러분 마음이 교회라면은, 여러분의 마음이 교회라면은, 그러면 여러분 마음속에 담겨 있는 것들을 한번 돌아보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그것이 같은 공간에 존재해도 되는 거예요. 내 마음속에 있는 것들, 내 마음속에 담겨 있는 그 수많은 마음과 생각들을 하나님과 같이 두면은 과연 이게 합당한가? 그러면은 우리가 달라지는 거예요. 내 마음의 교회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면은 이 속에 둘 수 있는 게 별로 없어. 다 버려야 돼. 다 버려야 돼. 거룩하신 하나님과 같이 있을 수 없는 것들을 다 버려야 돼. 그래야만 내 마음이, 내 이 심령이, 생각이 교회가 될 수 있으니까. 근데 하나님은 우리 마음이 교회라 그랬거든요. 여러분 안에 하나님이 계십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은 어디 계신다 그랬어요? 성전에 계신다. 그런데 우리 마음이 뭐예요? 성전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안에 하나님이 계신다는 거예요. 우리 안에 하나님이 계시고, 우리 안에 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고 늘 만나시고 우리를 지켜주신다. 늘 우리를 지켜보시고 내 입술의 모든 말을 다 들으시고 내가 어디 가서 무엇을 하든 하나님이 다 지켜보신다. 그럼 우리가 함부로 할 수 없는 거예요. 왜 웃어? 함부로 할 수 없어. 함부로 할 수 없어. 또 성경 있습니다. 시작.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 아느니라. 아멘. 광야 이스라엘 백성에게 성막이 있었고 솔로몬에 의해서 예루살렘의 성전이 지어졌고 이제 예수님의 그 십자가 공로로 세상 곳곳 온 사방에 교회가 지어지고 울산 땅 이 성안동에도 교회가 지어져서 우리가 여기 나와서 예배 드리는데 이제 우리 마음에까지 하나님의 성전이다. 그런데 여기가 끝이 아니에요. 우리 마음의 성전이 끝이 아니고 이 마음의 성전 그 다음이 있는데 그게 바로 뭐냐면 저 하늘나라예요. 하늘나라. 하늘에 있는 성전. 우리가 그곳까지 가야 돼요. 하늘에 있는 집. 저 하늘나라 영원한 집으로 우리가 가야 돼요. 그러려면은 성경에 보니까 우리 마음이 하늘나라가 돼야 됩니다. 우리가 마침내 들어가게 될 하나님의 집, 영원한 우리 하나님과 살게 될 그 집, 천국, 그 천국까지 우리의 이 마음의 성전, 하나님의 집이 이어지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무슨 말이냐? 여러분의 마음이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합당하도록 여러분 속에 하나님과 합당하지 않은 거룩하지 않은 것들이 다 버려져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 마음이 그대로 주님 부르실 때까지 유지돼야 된다는 거예요. 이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그 더러운 것들을 버렸다가 다시 주워 담았다가 버렸다가 주워 담았다가 미움, 분노, 시기하고 질투하고 싸우고 화내고 불평하고 다투고 짜증내고 하나님 싫어하는 그 수많은 것들, 온갖 더러운 것들, 나쁜 죄들, 그런 것들을 버렸다가 주워 담았다가 버렸다가 주워 담았다가 하나님이 그걸 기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이 거룩하게 유지되어야 하는 거예요. 언제까지? 저 하늘나라 갈 때까지. 여러분이 마음을 지켜요. 여러분의 마음을 지켜요. 아멘. 아멘. 여러분 마음을 지키려면 뭘 지켜야 됩니까? 목사님이 전에 말해주셨어요. 마음을 지키려면 결국 지켜야 되는 건 눈과 귀입니다. 눈과 귀. 눈과 귀예요. 눈과 귀. 아시겠어요? 뭘 보느냐, 뭘 듣느냐, 거기에 따라서 우리의 마음에 뭐가 들어오느냐 결정됩니다. 누구를 만나서 무슨 이야기를 하느냐. 그러니까 눈과 귀를 지키려면 뭘 지켜야 되느냐? 앞으로 더 나가면은 어디에 갈지, 누구를 만날지를 내가 잘 선택해야 돼. 내가 어디에 갈지, 누구를 만날지, 그 만나서 무슨 얘기를 할지, 무엇을 보게 될지, 그런 것들을 잘 결정해요. 여러분들은 힘든 시대를 삽니다. 힘든 시대를. 목사님 얘기했잖아요. 목사님 시대에는 스마트폰이 없었어요. 목사님 시대에는 넷플릭스도 없고 TV에서 뭐 보고 싶으면은 신문에 보고 그게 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TV를 틀어서 봐야 되는 시대를 살았어요. 그런 시대 상상이나 할 수 있어요? 11시 신문을 보고 11시에 뭐 하면 11시까지 TV 앞에서 기다려야 돼. 그 전에 아무리 재미없는 9시 뉴스를 다 봐야 돼. 왜? 11시에 하는 영화를 보기 위해서. 그런 시대를 살 때는 우리 시대에는 죄를 접할 기회가 많지 않았어요. 죄를 접할 기회가. 우리는 야한 책을 보고 싶어도 그걸 살려면 저 부산에 있는 저 시장까지 2시간 버스를 타고 가서 발품을 팔아가지고 그걸 찾아가지고 사와가지고 봐가지고 반에서 돌려보고 그랬는데, 여러분 그렇지 않잖아요. 여러분은 휴대폰만 켜면은 3초 만에 떠요. 3초 만에 세상에 온갖 더러운 것들이 여러분 손바닥으로 다 몰려옵니다. 여러분이 휴대폰만 켜면 3초 만에 저 지구 끝에 있는 모든 음란하고 더럽고 모든 악한 것들이 여러분 손에 다 와요. 여러분이 클릭 두세 번만 하면 다 볼 수 있어요. 맞죠? 요즘엔 다 돼요. 어른들 잘 몰라요. 엄마 아빠들 잘 몰라요. 토렌트라고 들어보셨어요? 네. 집사님 아실 거예요. 네. 웃지 마. 웃으면 안 돼. 여기서 웃으면 모락 나는 거야. 모른 척해. 모른 척해. 네. 아시겠어요? 세상에 온갖 더러운 것들이 여러분 손 안에 들어와 있잖아. 여러분이 마음을 지키기가 너무 힘든 세상을 살고 있다는 거예요. 내가 말하는 건. 여러분을 탓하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이 마음을 지키기가 점점점 힘들어지고 점점점 어려워지는 세상. 성경보다 교회보다 재밌는 게 너무 많고 즐거운 게 너무 많고 하고 싶은 거 너무 많고 좋은 거 너무 많고 사실 여러분 여기 와서 앉아있는 것만 해도 너무 대단하고 너무 이뻐요. 지금 이 문 밖으로 나가면은 즐겁고 신기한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여름이라고. 저기 여러분은 촌에 살아서 모르죠. 서울 가면은 워터밤이란 걸 합니다. 그런 것도 해요. 가면은 온 천지 젊은 청년들이 다 와가지고 도고 차림으로도 막 물총 쏘고 놀아요. 그런 거 보면 어떤 마음이 들어요? 아, 나도 가고 싶다 그래요. 죽여버릴 거야. <laughs> 그런 마음이 들면 안 돼요. 세상이 말세구나. 이런 그때만 이런 꼰대가 돼야 돼. 세상이 말세구나. 어떻게 이 벌건 백주대낮에 처자들이 이 속옷만 입고 물총을 쏘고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죄가 죄가 아니고 마음을 지키기 힘든 세상을 사는 여러분들 더 깊이 하나님을 알아야 되고 더 말씀으로 깊이 들어와야 돼요. 아시겠죠? 아시겠어요? 목사님이 여러분 때의 마음을 지키기 위해서 드리던 노력에 여러분은 10배, 100배의 노력을 드려야만 마음을 지킬 수 있어요. 여러분들 참 내가 안타깝고 또 대견합니다. 여러분들 힘을 내세요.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지켜주십니다. 늘 기도하세요. 하나님 내 눈과 마음을 지켜주시고 내 생각을 지켜주세요. 늘 기도하시기 바래요. 아시겠죠? 여기 없는 건데 내가 잔소리를 하고 있어요. 자, 여러분 모두가 뭐라고요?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집. 승유야. 승유가 어른이 돼서 자꾸 오늘 승유만 부르네. 승유가 집을 샀어. 첫 집을 장만했어. 은행 대출도 안 받고 돈 벌어서 딱 집을 샀어. 아, 너무 좋아. 근데 친구가 흙 묻은 신발을 들어가지고 막 집안을 걸어다녀. 그럼 어떨까? 어? 기분이 안 좋아. 난 쫓아낼 거야. 나는 기분 안 좋은 거야. 나가. 당장 나가. <laughs> 다시 오지 마. 할 거야. 집에 더러운 신발 신고 들어와도 기분 나쁠 거 아니야. 근데 내가 또다시 얘기하는 거야. 우리가 하나님의 집인데 이 속에 온갖 더러운 것들이 돌아다녀도 우리가 아무렇지 않게 하는 거야. 목사님이 옛날에 그 말을 듣고 참 감동받은 말이 있거든. 어떤 목사님이 어떻게 말하냐면 이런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 집에, 여러분 방에 이만한 쥐가 한 마리 들어왔다 생각해. 그 방에서 잘 수 있어요, 혜원아? 쥐가 후루룩 후루룩 다니는 소리가 들려. 거기서 잘 수 있어? 잘 수 있어? 밥 먹을 수 있어? 응? 방에 들어가지도 못하겠지. 그걸 잡을 때까지는. 맞죠? 근데 우리가 우리 마음의 방에 죄가 이만큼 들어있는데 이거를 아무렇지 않게 생각하고 같이 살고 있다. 쥐는 그냥 더럽고 무서운 것뿐이잖아. 근데 죄는 안 그렇단 말이야. 죄는 우리를 죽이는 거야. 근데 우리 속에 죄가 이만큼 들어있는데 우리가 아무렇지 않게 그거랑 같이 먹고 자고 산대. 이 얼마나 끔찍하고 얼마나 무서운 일이냐. 여러분 그러면 안 돼요. 이 방을 깨끗하게 청소해야 됩니다. 뭘요? 말씀과 기도. 찬양할 때도 열심히 하고. 아시겠죠? 우리 찬양단들 아까 연습할 땐 잘하더니 본 찬양할 때는 왜 그래 도대체? 어? 우리 저 서영이가 날 쳐다봤어. 목사님 뭔가 이상해요 하고 날 쳐다봤어.
제가 봐도 이상하거든. <laughs> 제가 봐도 뭔가 이상하거든. 이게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잘 모르지만 이게 아닌 것 같아. 연습할 때 참 잘해. 연습할 때 엄청 잘했어요. 여러분이 찬양단이 공연하는 게 아니에요. <laughs> 여러분한테 보여주려고 공연하는 게 아니라고. 같이 찬양하자는 거예요. 같이 찬양. 아시겠죠? 목사님 머리보다 여러분 머리가 훨씬 빠르잖아요. 근데 목사님도 따라 부르는데 여러분이 못 따라 부를 이유가 없어요. 여러분은 따라 부르지 못하는 것이 아니고 뭐 따라 부를 의사가 없는 것뿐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 의지만 있으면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자, 우리 거룩하고 성결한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딱 이거 하나만 기억하세요. 나는 뭐라고요? 나는 교회다. 나는 교회다. 이것만 기억하면 돼. 나는 교회다. 그러면 그 뒤에 게 다 기억날 거예요. 나는 교회다. 그것만 잊어버리지 않으면 돼. 나는 교회다.